에스겔 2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 피를 흘려 벌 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내 날이 가까웠고 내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에 있었도다. 그들이 네 가운데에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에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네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나누실 제목은 나를 잊어버렸도다입니다. 12절 말씀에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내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21장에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그 준엄하신 그 칼날, 그 심판이 이제 예루살렘 그 거주민 앞에 놓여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그 이방 족속인 그 암몬의 패망을 예언한 이 에스겔 선지자는 오늘 본문에서 유다가 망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 그들의 그 죄악상을 이제 이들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로 1절에서 5절까지가 <clears throat> 그들이 첫 번째로 지은 죄, 우상 섬긴 죄입니다. 근데 이 1절에서 5절을 다 보면은요, 결국은 10계명에서 1에서 4계명을 어긴 죄예요. 1절 말씀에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라고 했습니다. 역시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이 신적 권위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서 좀 살펴볼 말이 피 흘린 성읍입니다. 피 흘린 성읍. 이 피 흘린 성이라는 얘기를 언제 많이 썼냐면은 그 선지자들이 앗수르나 암몬이나 이렇게 이방 민족들에게 많이 썼어요. 나훔 3장 1절에 보면은요, 그 앗수르 니느웨를 향해서 나훔 선지자가 외칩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이게 이방을 향해서 했던 그 명칭을 지금 누구를 향해서 하고 있어요? 유다를 향해서 하고 있어요. 이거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니느웨 결국 어떻게 됐어요? 망했습니다. 피의 성이라고 불린 그 순간 니느웨 성은 결국은 망했어요. 지금 예루살렘한테 피를 흘리는 성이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부르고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너희들 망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심판하려느냐 심판하려느냐 하면서 두 번씩이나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더 이상 이제 이 남유다에 대한 이 심판을 더 이상 이제 지체할 수 없다라는 어떤 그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지금 우리들한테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에서 피 흘리는 성이라고 했는데 3절에서는 또 뭐라 그래요? 피를 흘려서 벌 받을 때에 이르게 하며. 이거를 좀 풀어서 얘기하면은 예루살렘이 이제 벌 받을 때가 한시라도 이제 빨리 임하라고 점점 더 그냥 악을 즐겨서 행한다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그래서 이들이 지금 행하고 있는 이 적극적으로 피를 흘리면서 행하고 있는 이 일이 뭐예요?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스스로를 더럽히는 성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8장에서도 살펴봤듯이요, 이 예루살렘 거민들이요, 사회의 그 지도층들부터 종교 지도자, 정치적 지도자, 또 그 아래 하층의 그 서민들까지 전부 다 이 공동체 전체가 우상 숭배하는 데 아유 그냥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 거룩한 성, 이 성이 멸망을 자초하는, 예? 우상을 만들어서 스스로 더럽혀진 성이 되어버렸어요. 장망성이라 그러죠. 장차 망할 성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연한이 찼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제 하나님의 그 인내가 이제 한계에 도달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로 이방의 능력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이스라엘이 자기들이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선민이라고 얼마나 기고만장했습니까? 그리고 바벨론에 포로 잡혀간 사람들을 조롱하면서 그 아직도 예루살렘에 유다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이 여기에 있고, 예? 우리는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할 거라고 얼마나 기고만장했어요. 근데 그들을 이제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한다고 해서 실제로 일어났잖아요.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 살펴봤지만은 이제 앞으로 조금 있으면은 바벨론의 세 번째 침략할 때 이들이 어떻게 돼요? 포위당해서 굶주림 가운데 자녀들을 삶아먹는 그런 일들을 벌어지게 되고요. 또 그 바벨론의 그들의 칼에 살육당하는 처참한 일들이 벌어지면서 또 포로 잡혀가면서 그들이 그동안 자랑하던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이방들이 구경하는 가운데 포로로 잡혀갑니다. 조롱거리가 돼요. 그러면서 이제 6절에서 12절에는요, 이 예루살렘 거민의 그 사회적인 전반적으로 퍼진 그 윤리적인 그 조약상이 이제 벌어집니다. 그거를 이제 알려주고 있어요. 이거는 또 뭐냐면은 5에서 10계명을 이제 어긴 거예요. 지금 1에서 이 12절까지의 이 말씀 가운데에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10계명을 다 어기는 내용이 여기 다 나와 있어요. 6절에 이스라엘의 모든 방백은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거는 좀 좁게 보면은 그때 당시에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마지막 왕 시드기야, 이렇게 남유다 왕국의 말기들의 왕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좀 넓은 의미로는 이 악한 왕들을 쫓아서 같이 악한 행동을 했던 당시의 그 유다의 그 지도층들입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있는 대로 남용했고요. 오직 자기 이익만 챙기기 위해서 백성들을 약탈하고 살육했습니다. 그러면서 7절에 어떻게 해요? 먼저 부모를 업신여겼어요.
그 사회 지도층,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고 그랬잖아요. 지도층부터 악을 행하고 하니까 이 사회의 정의가 이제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사회의 윤리와 도덕이 다 무너진 결과가 뭐예요? 이제 부모 업신여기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요즘 사회가 좀 악해졌다라고 느꼈을 때가 어떠죠? 뉴스나 이런 데서 보면은 패륜적인 사건들이 일어나면은 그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이거는 뭐냐면은 십계명 가운데서 제5계명. 이 5계명이 뭐예요? 사람들의 그 윤리 덕목 중에서 가장 우선되는 이 계명이 이제 무너진 겁니다. 이거는 다시 말해서 이 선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 올바른 인간관계 자체가 이제 무너져 버린 거예요. 이것을 지금 단적으로 지금 이 6절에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하면서 제일 먼저 나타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타인에게 선을 베푸는 것을 그때 당시 사람들은 이제 꺼려했습니다. 그렇게 이 사회가 메말라졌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는 뭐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해롭게 하지 말라는 그 율법이 있었습니다. 이거 정면으로 지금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율법의 핵심이 뭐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1절과 5절에서 우상섬김으로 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거 이미 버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7절에서 이웃 사랑에 대한 이거 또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8절에 성물을 업신여기고 안식일을 더럽혔다고 했어요. 자, 6절에서는 이 정치적 지도자들의 그 정치적인 부패를 얘기를 했고요. 지금 7절에서는 이 사회에 만연한 그 인간관계에서의 도덕적인 부패를 지금 얘기하고, 이제 이 8절에서는요, 이들의 종교적인 부패상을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성물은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져야 될 십일조와 헌물입니다. 또 안식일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지정해 주신 특별한 날이에요. 그런데 이 성물을 업신여기고 안식일을 더럽혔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소유를 자기 것으로 삼거나, 그리고 또 우상에게 바침으로 해서 이제 하나님을 진짜 모욕하는 그러한 행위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자기네들 입술로는 예루살렘 성이 여기에 있고, 예? 자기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면서 말은 그렇게 하면서 행위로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9절에 이간을 붙이는 자, 이것은 타인을 해하기 위해서 막 험담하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상대를 해하기 위해서 거짓 증거하고 참소하는 자예요. 이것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거짓 증언을 하는 개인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당파 간의 권력 다툼으로 그 사이에서 일어나는 거짓 증거 하는 사람들, 또 그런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인간의 그 우리 사람과의 그 관계 속에서 그 신뢰를 깨뜨리고 분쟁을 일으키는 이러한 사람들, 그리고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고 그 우상의 제물을 먹었다고 했는데 그 가운데 음란한 자가 있다고 했어요. 이 우상 숭배하고요, 음란하고는요, 이게 같이 따라다닙니다. 우상이 많은 나라들을 보면은요, 그 나라가 굉장히 성적으로 타락해 있어요. 특히 일본 같은 나라 보세요. 왜냐하면은 이 우상 숭배 자체가 영적인 간음이잖아요. 하나님과 나와의 그 부부, 신랑과 신부 사이의 그러한 관계에서 내가 신랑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내가 다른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고 하면은 영적인 간음을 범한 거잖아요. 이 영적인 간음을 범하였을 때에는요, 이 육신적인 간음도 같이 따라다녀요. 육신적인 간음을 하고 음행하는 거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지를 못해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된 이 그 거룩한 이 신앙생활을 바로 하지 못하면요, 마찬가지로 도덕적으로 타락하는 생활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요, 10절과 12절에 나오는데요, 참 얼마나 참람한지 읽기도 그래요. 10절에 아비의 하체를 드러낸 자라 그랬습니다. 이것은요, 아버지의 아내, 그 자기 어미나 또 계모하고 음행하는 자를 얘기를 합니다.
그 많은 음행 가운데에서도 가장 가증스러운 죄악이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레위기 18장 24절에서 25절에는요, 그 음행죄가 땅도 더러워지는 그런 음행죄라 그러면서요, 내가 그 악을 인하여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거민을 토하여 낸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 레위기 15장 19절에서 20절에서 금하고 있는 그러한 범죄입니다. 그리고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남의 아내와 간통하는 것을 지칭하는 것으로 이 죄는요, 성경에서 사형죄예요. 사형죄. 그런데 오늘날 사회는 어떻게 됐죠? 이 간통법이 폐지가 됐습니다. 죄가 아니래요. 지금 세상이 이래요. 사형죄인데 사형죄면은 최고의 형량을 주는 죄이잖아요. 그런데 죄가 아니래요. 지금 이 유대가 범하는 이 죄를 지금 이 세상도 지금 범하고 있습니다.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이거는 자기 가족을 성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대상으로 삼는 음행죄예요. 이것도 레위기 18장 15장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언급되어 있어요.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게 뭐예요? 예루살렘 성전, 또 자기들은 선민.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laughs> 생각을 안 해요. 입술로는 예루살렘은 여기 있고 나는 하나님의 선민이야. 난 택한 사람이야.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선민 이스라엘에게 이 율법으로 지금 열거된 이 모든 음행죄를 범하지 말도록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 왕국 말기의 백성들은요, 그 명령 준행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12절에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내가 변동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다고 했습니다. 그 남유다 가운데 성행했던 그 또 다른 형태의 이 죄악성은 뭐냐면은 이 재물에 대한 탐심입니다. 재물에 대한 탐심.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았다. 이건 뭐냐면은 돈을 받고 그릇된 재판을 해가지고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그런 일들이 만연했다 그랬어요. 오늘날 우리 사회에 이런 일들 없을까요? 일어나고 있어요.
권력을 이용해서 연약한 자, 가난한 자의 재물을 착취했습니다. 오늘날 여전히 이런 일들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 변동과 이자를 받았다고 했어요. 이건 뭐냐면은 돈을 꾸어주고 그 이자를 받는 것인데, 여기서는요, 급하게 돈을 필요로 하는 막 절박한 사람한테 돈을 꾸어주고서 고리를 취하는 거예요. 그 약점을 이용을 해서. 하나님은 율법으로 고리대금은 물론 형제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자조차 받는 것을 금했습니다. 하지만은 물론 이제 돈을 빌리는 데 있어서 이자를 주고 받는 행동이 요즘은 이제 보편화가 되어 있죠. 뭐 은행 이자 정도, 또 아니면 또 법이 정하는 이자 정도를 이거 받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은, 이거 뭘 얘기를 하는 건가 하면은 성도가 그 노동을 하지 않고 남에게 돈을 빌려주는 일로 해가지고 수익을, 이익을 벌어들이는 직업을 갖는 거, 이것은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더욱이 거기다가 고리를 취하는 거. 우리도 요번 그 수요 예배 때 8계명 뭐라 그랬죠? 수고함으로 얻지 않는 것들은 다 도적질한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도적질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가장 성실하고 떳떳한 그 경제활동은 내 땀을 흘려서 내 손으로 내 쓸 것을 벌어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나를 잊었도다. 지금까지 나열된 이 범죄들이요, 바로 하나님을 잊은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 죄야말로 이 오늘 본문 전체를 통해서 기록되고 있는 모든 죄의 그 근원이 되고 동시에 그 죄들로 인한 최종적인 결과예요. 우리 하나님 잊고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람이 몸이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마음도 멀어지면서 점점 잊어져 가잖아요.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우리가 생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볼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고 좀 그래서 좀 가까이 하기 힘드신가요? 이번 주일 말씀에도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는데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영이시지만은요, 하나님께서 물리적으로 우리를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을 알게 하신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이 성경 말씀. 성경은요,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우리가 읽을 수 있고요, 또 거기에 나온 말씀을 우리가 순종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과 가까이 하는 생활, 이게 뭐냐면요, 이 술람미 여인이 그 왕의 침궁에 들어가서 그 왕과 함께 그 왕이 얘기해주는 그 꿀송이가 뚝뚝 떨어지는 그 말씀을 듣고서 거기서 행복함을 느끼며 사는, 그래서 그 하나님과 깊은 사랑을 누리는 그러한 삶입니다. 바로 그 삶이 우리가 이 말씀과 가까이 하는 그러한 생활이에요. 가까이 하면은 잊을 수 없잖아요. 계속 보이는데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이 꿀송이 같은 말씀, 우리가 혹시라도 하나님을 잊고 있다면은요, 하나님을 잊고 살면은요, 지금 여기 나열된 1계명에서부터 10계명까지의 이 10계명을 우리가 아무 거리낌 없이 어기게 됩니다. 다시 우리가 하나님과 친해지는 길, 바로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러한 생활들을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어떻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귀를 기울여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빛으로 우리 앞길을 밝게 비춰주시면서 하나님의 그 공의를 알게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어제도 봤잖아요. 암몬은 심판받으면 바로 망해버렸습니다. 어떤 회복의 말씀 없었어요. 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가 알게 되면은요, 이 징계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나를 바로 세우시려는 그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잊어서 범하게 되는 아까 나열된 그러한 범죄를 저지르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가까이, 진짜 하나님의 그 침궁 속에 우리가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이 꿀송이 같은 말씀을 날마다 달게 받아먹는 그러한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가 너무 부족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함으로 저지르는 이 죄악들을 우리 아버지께서 다 도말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잊은 자리에서 돌이켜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하는 이 말씀 중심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행복하게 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